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는 햇살에 마음을 맡기고 나는 너의 일을 떠올리며 수많은 생각에 슬퍼진다. 우리는 단지 내일. 지 금은 말 수가 없 으니까, 그저 너의 등을 감싸 는 요？다 잘될 거라고？말 할수 밖에 더해줄수 있는 일이 있을 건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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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어, 어, 내일은 정말 좋은 아, 일이 아, 너에게 아, 생기면 좋겠어 아, 아, 너에겐 자격이 있으니까 이제 짐을 벗고 행복해지길 나는 간절하게 소원해.